초고속 파이프 레이저 절단기 선택의 기준은 AORE를 선택한 생생한 현장 사례. 생산성 확보, 원스톱 가공으로 후연마 공정을 제거해 공정을 단축하고 높은 자동화로 운영 효율을 극대화합니다. 짧은 잔재까지 처리해 자재 활용도를 높여 비용을 절감합니다. 정밀도의 표준, 고정밀 척과 follow-up support 시스템이 안정적인 정밀 가공을 구현합니다. 끝까지 함께하는 파트너, AORE 레이저의 전문 AS팀이 24시간 365일 온라인과 현장을 가리지 않고 신속하게 대응합니다. 고객님의 생산 라인이 멈추지 않고 안정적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AORE가 끝까지 보증합니다.